좋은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오 다시 오늘 다시 시작. 안녕하세요. 김배광 목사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창세기 칠 장 말씀입니다. 중심 구절은 창세기 칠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지면의 모든 생물을 쓸어버리시니 곧 사람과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라. 이들은 땅에서 쓸어버림을 당하였으되 오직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던 자들만 남았더라. 아멘. 우리가 성경을 읽어 나갈 때 어떠한 부분을 중심으로 읽는가가 매우 중요합니다. 묵상 포인트라고도 하죠. 저는 저번 주 창세기 삼 장 말씀을 여러분과 나누면서 하나님의 이름에 구심점을 두고 말씀을 함께 묵상해 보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창세기 칠 장 말씀도 세 가지 구심점을 잡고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어떠한 하나님으로 노아에게 다가오고 계시는가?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어떠한 말씀을 하시는가? 세 번째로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어떻게 반응했으며 그 결과는 어떠했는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노아에게 오셔서 말씀하십니다. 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여러분 어떤 하나님이죠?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어떨 때 여호와 하나님께서 등장하신다고 했는지 혹시 기억나시나요? 언약의 주체가 되시고 죄인을 위하여 한없는 구원을 먼저 베푸시는 하나님으로 등장하실 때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세대에서 내가 네 앞에 의로움을 내가 보았음이라. 아멘. 하나님의 명령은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노아가 이 악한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의로웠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대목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라는 대목입니다. 이 대목은 육 장 십일 절에서도 등장하는데요. 그때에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라는 구절입니다. 우리가 깨닫든 깨닫지 못하든 모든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갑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삶을 지켜보고 계십니다. 이것을 깨닫느냐 깨닫지 못하느냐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고 있음을 분명히 인정하는 사람은 의로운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있음을 잊어버리거나 깨닫지 못한 사람은 악인의 삶을 살게 됩니다. 육 장에서는 하나님 앞에서 온 땅이 부패했기 때문에 심판이 임했습니다. 반대로 칠 장에서는 하나님 앞에 노아가 의로운 삶을 살았기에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사는 삶, 이 코람데오의 삶이 너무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노아에게 온 가족들과 정결한 짐승은 암수 일곱씩, 부정한 짐승은 암수 둘씩, 공중의 새도 암수 일곱씩을 방주에 들어가게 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중요한 묵상 포인트 중 하나가 등장하는데요. 바로 노아가 하나님의 말씀에 어떻게 반응했느냐입니다. 오 절 함께 읽어볼까요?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아멘. 그러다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든 짐승들이 짝을 지어서 방주로 나아오는 역사적인 장면이 등장합니다. 여기서 등장하는 하나님은 엘로힘의 하나님입니다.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전능하셔서 말씀대로 모든 짐승들을 방주로 나오게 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입니다. 이제 칠 일 후 노아가 육백 세 되던 해에 홍수가 땅에 덮이기 시작합니다. 이 말씀은 노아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방주 안에 들어갔는데 칠 일 동안은 비가 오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서 밖을 보니 여전히 고요하고 화창합니다. 이 칠 일 동안 답답한 방주 안에 있으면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밖을 바라보는 노아의 심정이 어떠했을까요? 그런데 분명한 것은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다 준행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만 같은 기다리고 인내해야만 하는 시간들이 있습니다. 세상은 그러한 우리를 향해 왜 세상을 좀 더 즐기고 누리지 않고 예수 믿어서 고생하고 답답하게 그러고 있느냐라고 조롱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시간 가운데서도 묵묵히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한 노아와 같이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예수님 안에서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의 때는 반드시 올 것입니다. 자, 드디어 하나님의 때가 도래했습니다. 십일 절에 보면 그날에 큰 깊음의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문들이 열렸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정말 말씀 그대로 온 땅에 있는 깊은 샘물인 강과 바다가 다 넘쳐서 범람했고 창조기사에 등장하는 하늘 위에 존재하는 물까지도 다 쏟아졌습니다. 사십 주야 동안 비가 내리고 모든 생물들은 다 죽게 되었고 높은 산들도 다 물에 잠기게 되었습니다. 이제 칠 장의 결론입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지면의 모든 생물을 쓸어버리시니 곧 사람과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라. 이들은 땅에서 쓸어버림을 당하였으되 오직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던 자들만 남았더라. 아멘.
바로 칠 장의 마지막 구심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노아의 결론이죠. 바로 오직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던 자들만 남았더라. 여러분, 어떠한 결론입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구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노아를 어떻게 구원하셨습니까? 바로 방주를 통해서 구원하셨습니다. 여러분, 방주는 배와 틀립니다. 방주는 키도 없고 자체의 동력이 없어서 그저 물 위를 떠다닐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그렇게 노아 가족들은 방주 안에 있는 것 말고는 사실 그 무엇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방주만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홍수 속에 살아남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바로 이 방주와 너무나도 닮았습니다. 돛도 없고 키도 없어서 세상 속에서 무엇을 해야 될지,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는 우리의 인생일 때가 있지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방주 안에만 있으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임지시고 인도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노아의 이야기는 종말론적 교훈을 줍니다. 영원할 것만 같은 이 세상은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끝나게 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만이 살아남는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언약만을 굳게 붙들고 코람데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앞에 있음을 기억하고 우리의 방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기쁜 가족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